예, 오늘은 교양의 세계사 제3회 시간으로 그 인류가 이때까지 어떻게 이 지구상으로 번창을 해서 이동을 하였는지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연구한 바와 같이 인류는 그 아프리카 중부에서 시작이 되어서 거기서부터 발전이 되어 가지고 계속 있다가 약 6만 년 전에서 5만 년 전 그 사이에 이 아프리카, 그 중앙아프리카 부분이 되겠죠. 거기에서 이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움직인 게 저기 아프리카 북부를 통해 가지고 그 옆에 있는 아라비아 반도, 그 다음에 그쪽을 거쳐 가지고 5만 년 전에까지는 이 터키 지방 이쪽까지 인류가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이후로 그 5만 년 전에서 한 4만 년 전 그 사이에는 다시 인류는 그 현재의 그 중앙아시아 부분 이까지 이동을 해가지고 채집생활, 수렵생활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 이후에 계속 인류는 이동을 하였는데 약 5만 년 전에는 그 밑으로 내려 일부는 그 아래쪽으로 방향을 틀어가지고 이 말레이 반도 또는 인도차이나 반도 이쪽으로 진출을 하였고, 또 일부는 왼쪽으로 틀어가지고 여기서 보는 방향을 기준입니다. 왼쪽으로 틀어가지고 유럽 쪽에 그 이베리아 반도, 그 다음에 그쪽 위에 있는 프랑스 북부 지역 이까지 인류는 쭉 이동을 시작했다 합니다. 그래서 그 이쪽에 그 말레이 쪽으로 내려온 인류는 그 이후에 이 인도네시아, 현재의 그 인도네시아 자바섬을 건너서 그 오스트레일리아까지 갔다 그러는데, 그 당시에는 이쪽엔 어떻게 카누를 만들었던지, 그 물론 그 작은 배를 만들어 가지고 아마 건넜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한 2만 년 전에는 인류는 다시 이쪽으로 쭉 그 말레이 반도에서 북쪽으로 진출을 하여 가지고 이 시베리아, 그 당시도 상당히 추웠겠죠. 이쪽에까지 진출을 했다가 그 당시에는 현재 그 떨어져 있는 베링해라고 그럽니다. 그 바다를. 그 베링해는 현재는 떨어져 있는데 그 당시에는 빙하기로 인해 가지고 그 시베리아의 동쪽 끝단과 미국의 알래스카 그쪽은 바로 그 얼음으로 연결이 돼 가지고 배를 안 타고도 아마 그 빙하기 때 인류가 건너지 않느냐 하는 그런 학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시베리아와 빙하기 때 2만 년 전에 건널 인류는 쭉 미국 서부 쪽을 해안선을 타고 내려와 가지고 현재의 그 아메리카라는 지명 자체는 15세기 그 당시에 아메리코 베스푸치가 발견을 했다 해가지고 아메리카라는 지명이 붙여졌다 그러죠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아메리카 대륙이 아니고 좌우간 명칭도 없었고 지리학상으로 어떠한 아무런 지식도 없었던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미국 서쪽으로 쭉 따라 내려온 인류는 미국 아메리카의 그 중부 지방에 도달하여서는 일부는 아메리카의 그 동부 쪽으로, 그러니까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뉴올리안즈나 안 그러면 뉴욕 이쪽 그로 진출을 했고, 또 일부는 그대로 쭉 내려와 가지고 중앙 아메리카 그 이후로 더 내려가 가지고 저 남아메리카의 파타고니아까지 진출을 했다 그럽니다. 그래서 지금도 보면 미국에 있는 그 아메리카 인디안들은 이 동양의 사람들하고 거의 인종적으로 같다는, 비슷하다는 골격상으로도 그렇고 모든 것이 생활 방식도 옛날에는 비슷했다는 그런 그게 나와 있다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쭉 내려온 인류는 약 3000년 전에는 이 오스트레일리아나 이런 그 남태평에 있다가 계속 동쪽과 북쪽으로 진출하여 일본도 하와이까지도 진출을 했는데, 이때 그 진출한 곳이 저쪽 끄트머리에 있는 타히티라든지 안 그러면 남태평양의 여러 섬들, 이까지 인류는 카누를 타고 진출했답니다. 그래서 전에 노르웨이 학자가 시험삼아 이쪽에서 원시 카누를 타고 남태평양에서 조류를 타고 쭉 도착을 했다는 그런 탐험 사실은 상당히 유명한 걸로 남아 있습니다. 그 학자가 헤이르달이다 그러죠. 라호를 타고 아마 그 당시에 옛날 그 인류들이 하던 식으로 나무 뗏목으로 남태평양에서 쭉 조류를 타고 흘러갔다 그럽니다. 그 다음에 또 독특한 거는 인도 그 인디아 대륙에서 인류는 아프리카 서쪽에 있는 커다란 섬 마다가스카르에 약 2300년 전에 그쪽으로 진출을 해가지고 그쪽에서도 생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인류가 어떻게 쭉 그 연대별로 진출한 것은 긴 것 지구의 역사나 인류의 역사로 생각을 하면 아주 짧은 기간에 이렇게 다 이루어졌다는 그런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, 그 이후로 인류는 어떤 정착된 생활, 농경이라든지 목축, 그 다음에 그런 것 안정된 생활을 함으로 인해 갖고 조직체, 그러니까 국가를 만들고, 그전에는 도시국가, 그 다음에 국가, 이런 여러 가지 발전 단계를 거쳐서 왔는데, 다음 시간에는 그 과정도 한번 쭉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